종이 상자를 펼치면 어떤 모양이 될까?
토토가 엄마와 함께 상자를 정리하고 있어.
그런데 왜 상자를 다 펼치는 거야?
상자를 펼치면 납작해져서 정리하기 더 편리하거든.
참 신기해. 원래 모양이랑 펼친 모양이 완전히 다르게 생겼는걸?
맞아. 우리도 같이 상자를 펼쳐볼까?
좋아.
자, 먼저 네모난 모양의 상자와 세모난 모양의 상자를 준비해보자.
준비 다 됐어.
그럼 네모난 모양의 상자를 펼쳐볼까?
네모가 한 개, 두 개, 총 여섯 개가 붙어 있어.
그럼 이번에는 세모난 모양의 상자를 펼쳐보자.
어? 아까 네모난 상자와 다르게 생겼어.
맞아. 네모가 세 개, 세모가 두 개 붙어 있어.
여러 가지 모양이 합쳐져서 한 개의 상자를 만드는구나.
맞아. 그리고 여러 모양들이 붙어서 서로 다른 모양의 상자가 만들어진다는 것도 잘 알아보았지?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